제가 또 뭐라 그랬어요? 적자 회사 사지 말라 그랬죠. 그죠? 적자 회사 안 사면 되잖아. 근데 굳이 적자 회사를 사가지고 이 회사가 무슨 새로운 사업을 한대. 내가 얘기를 들었대. 뭔 새로운 사업을 하는데. 뭔 새로운 사업을 하냐고. 못하잖아. 지금 이걸로 나락간 사람이 어디예요? KRM이잖아, KRM. KRM 가면은 게시판에 구구절절해가지고 지금 악밖에 안 맺힌 사람들이 무슨 얘기 하는지 아세요? 내 자식은 이제 알바 다니게 생겼는데 네 자식은 채드윅 다니더라. 뭐 이런 식의 일이 있어요. 국제학교 다닌다고. 내가 평생 모아가지고 자식 알바 보내려고 했냐고 여러분들. 자식 유학 보내려고 이거 들어갔겠지. 근데 유학 보낼 수 있는 회사가 적자 회사가 말이 돼 여러분들? 지 밥벌이도 못하는 거예요. 지 밥벌이도 못한다고. 밥값만 하라고 얘기하잖아. 밥값. 밥값도 못하는 새끼한테 무슨 투자를 합니까 여러분들. 적자 회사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빨간색 있는 분들, 아까 LNF 이런 거 나와주고 저한테 이제 혼난 분들 머릿속에 진짜 담아두세요. 밥값 하는 사람이 되거나 밥값 하는 사람한테 투자를 하라고.